네, 오늘은 칼 Zeiss 65mm 망원경 디지털 카메라 FX50용 아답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모습이 아답터를 모두 결합한 모습이고요. 20-60 줌 렌즈용 아답터입니다. 평소에는 망원경에 붙어있는 아답터 두 개를 그대로 고정된 상태에서 관찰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새를 발견했을 때 촬영을 하고자 할 때는 디카 아답터와 연결을 해서 결합 나사를 조인 후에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이 두 개 망원경 쪽에 있는 두 개 아답터를 설명을 드리면은요, 이렇게 분리가 되게 되어 있는데, 자세히 보시면 여기 머리 없는 나사로 줌 조절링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줌을 고정시키는 나사가 3개가 있습니다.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이 줌 렌즈가 20배에서 60배로 배율이 조정이 되기 때문에 가장 저배율로 디카를 이용했을 때 촬영하기 좋은 저배율로 고정을 해 두시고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. 왼쪽으로 돌리면 배율이 높아지고요. 오른쪽으로 돌리면 20배 배율이 됩니다. 20배 완전히 오른쪽으로 돌린 후에 고정 나사를 고정을 시켜줍니다. 줌 고정 나사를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 후에 위에 더 씌우는 경통을 붙여줍니다. 적당히 카메라를 붙일 수 있는 거리에 고정을 시켜주고요. 디카를 결합을 합니다. 이후에 이제 전원을 켜시고요. 액정 화면을 확인하실 때 상에 테두리가 선명하게 보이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적당한 배율, 촬영하고자 하는 적당한 배율로 당기고 난 후에 유격거리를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. vignetting이 생기지 않는 유격거리를 조정을 하신 후에 선명하게 vignetting이 생길 경우에는 줌 배율을 더 당겨주시면 vignetting 없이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선명하게 새가 보이는 상태에서 리모컨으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촬영을 하시다가 다시 관찰을 하시고 싶을 때는 다시 고정나사를 풀고 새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65mm 칼 Zeiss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최단 거리가 4m이기 때문에 기존의 85mm 망원경에 비해서 최단 초점 거리가 1m가량 더 짧아졌습니다. 그래서 작은 새를 촬영하기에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. 20-60배 접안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 칼 Zeiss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65mm 망원경은 15배에서 45배 배율로 촬영을 하는 셈이 됩니다.